자, 오늘은 칠 호선 특집인데요. 부천 종합운동장역을 칠 분이면 도보로 이용 가능하세요. 우리 집 인근에 바로 이렇게 중학교가 있는데요. 중학교 옆에는 부일초등학교가 이렇게 있고요. 초등학교 안에는 병설 유치원까지 학세권 인정, 어, 킹정. 요거 보면 대표님 좋아하겠다. 여기는 차가 못 들어오는 도로라서요. 아이들과 산책하고 자전거 타기 좋을 것 같아요. 농구장 있고요. 여긴 배드민턴이야, 족구야. 여기 이렇게 잔디구장도 있네요. 우리 구독자님들 테니스 좋아하세요? 우리 집 인근에는 이렇게 테니스를 즐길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분양가하고 입주금이 너무 착한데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네. 입이 근질근질해서 미쳐버리겠어 그냥. 욕실도 딱 내 스타일이네. 안방도 깔끔하니 사랑이 넘치고요. 역세권 이 번 방은 삼 미터 십이나 돼요. 삼 번 방은 환한 게 공부가 잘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단 한 세대 테라스 있는 세대도 있어요. 역세권의 대단지 현장이라 주차 걱정 많으시죠? 저희 현장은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주차 백삼십 퍼센트 현장인데요. 지상층은 지금 신나게 공사 중이라 보여줄 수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지하주차장 이렇게 큰 거 보시면은 주차장 사이즈를 대충 가늠하실 수 있으시겠죠? 주차장 너무 넓어요. 반갑습니다. 하마티비의 부천 지역팀장 두꺼비 팀장입니다. 직구하시죠? 좋아요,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요. 오늘 현장은 칠 호선 부천 종합운동장역을 도보로 칠 분에서 십 분이면 이용 가능한 현장이고요. 우리 집에서 삼 번 출구가 가장 빨라요. 칠 호선 부천 종합운동장역은 지금은 단일 호선이지만요. 앞으로 개통 확정된 지티에스-B, 지티에스-D역이 개통되면은 트리플 역세권이 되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요즘 핫한 서해대고속 환승역인 소사역을 한 정거장만 가면 이용 가능하시고요. 지티에스-B는 여의도까지는 팔 분, 서울역까지는 십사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시고요. 지티에스-D는 김포 장기역까지 십오 분이면 이용이 가능하신데요. 현재 가치보다 미래 가치가 더 높을 오늘의 현장, 그럼 두꺼비와 함께 집 보러 가실게요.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칠 호선 부천 종합운동장역을 도보로 칠 분이면 이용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럼 전실부터 보도록 하실게요. 아, 우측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이 삼 단으로 되어 있는데요. 가운데는 거울 수납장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나가실 때 옷매무새 체크하시기 좋으시겠죠. 자, 밑을 보시면요, 이렇게 띄움 시공에 라이트까지 이쁘게 잘 들어옵니다. 벽면은 실크벽지로 마감 처리되어 있고요. 이렇게 일광소등 버튼 잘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 한번 보시면요, 유광 폴리싱 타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는데요. 가운데 줄눈 들어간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줄눈 깔끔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 단차 시공을 해가지고 먼지나 흙 같은 거 내부로 반입되는 걸 좀 막을 수 있겠죠. 우리 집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투명, 반투명 반반 섞여 있어요. 자, 이렇게 실내로 들어오시면요, 바로 제 앞에 삼 번 방이 있고요. 좌측에 이 번 방이 있어요. 뭐 반대쪽으로는 주방하고 거실, 메인 욕실, 안방이 있고요. 그러면은 이 번 방 먼저 보고 여기 삼 번 방 보도록 할게요. 이 번 방 보러 가시죠. 자, 여기가 이 번 방인데요. 제가 사이즈를 미리 재보니까 요 폭이 이 미터 사십이고요. 지금 이 폭은 삼 미터 십이 나와요. 반대편에서 이 번 방을 보면 요렇고요. 자, 이쪽이 삼 미터 십이 나오니까 이쪽에다가 침대를 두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쪽에다가 책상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있는 반대편에다가 뭐 옷장 같은 거 놓으시면 좋으시겠죠. 요 앞에 베란다 보이시죠? 요 베란다도 마저 보도록 할게요. 이 번 방 베란다는 요렇게 딱 세탁실로 쓰시면 딱이겠죠. 물 나가는 공간 있고 여기 요렇게 수전하고 콘센트 있으니까요. 여기다가 세탁기 놓으시고 건조기 놓으시면 층고가 높아서 널널하게 설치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번 방은 요렇게 보일러실도 있는데요. 공간이 이렇게 넓습니다. 뭐 보일러 아직 시공 안 돼 있는데 보일러 이쪽에 들어가면 요 앞에 요 공간이 남겠죠. 청소용품이나 물건 같은 거 적재해 두시면은 뭐 많이 수납될 것 같고요. 이 번 방 바로 옆에는 이렇게 또 삼 번 방도 있으니까 마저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저희 집 삼 번 방인데요. 지금 요 폭이 삼 미터 사십이 나오고요. 지금 요 폭은 지금 이 미터 육십이 나와요. 요 정도면은 역세권 삼 번 방 치고 사이즈 괜찮게 나왔고요. 창문 크게 나 있죠? 뭐 채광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천장에 매립등이 네 군데나 시공돼 있어 가지고 방 아주 환한 게 영상에도 잘 보이시죠? 삼 번 방은 어린 자녀나 뭐 드레스룸, 작업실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다가 침대 놓으시고 이쪽에다 책상 놓으시면 사이즈 딱 이쁘게 나오겠죠. 자, 이 번 방, 삼 번 방까지 확인하셨고요. 이제 주부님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주방인데요. 어, 주방은 아주 깔끔하고 모던하게 잘 시공되어 있네요. 자, 주방 보시면요, 지금 상부장은 화이트, 하부장은 우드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삼 구 가스레인지에 후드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콘센트 있으니까 요거 소형 가전 넣으시면 되시겠죠. 저희 집 요렇게 사각 싱크볼도 아주 넓고 깊게 시공돼 있어 가지고 뭐 음식하거나 설거지 하실 때 물튀김 좀 덜 하실 것 같고요. 자, 저희 집 아일랜드 식탁인데요. 식사 드시기 편하시라고 싱크대보다 낮게 시공돼 있고요. 의자 두 개, 이쪽에도 두 분, 뭐 네 분이서 식사 넉넉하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고, 뒤쪽에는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밥솥하고 전자레인지 두시면 딱 사이즈고요. 이쪽 보시면 냉장고 둘 수 있는 자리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멀리서 보면 이렇게 모던하고 아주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디자인이에요. 주방 바로 옆에는 메인 욕실이 있으니까 같이 메인 욕실도 확인할게요. 벽면은 테라조 타일로 아주 화이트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지금 바닥 보시면 미끄럼 방지 타일에 줄눈까지 실버색으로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쪽 코너 보시면요, 코너 선반 두 개 시공되어 있고 선반까지 있고요. 대형 거울 수납장에 젠스타일 선반, 여기 세면대, 양변기까지 역세권 메인 욕실치고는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욕실 바로 옆에는 안방이 있으니까 안방도 마저 보실게요. 여기가 저희 집 안방인데요. 지금 제가 사이즈를 미리 재보니까 요 폭은 삼 미터, 요 폭도 삼 미터고요. 정사각형 뚱뚱한 구조로 아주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지금 창도 크게 시공돼 있어 가지고 채광 잘 들어올 거고요. 이쪽에다가 침대를 놓으시고요. 이쪽에다가 티비나 아니면 옷장 같은 거 놓으시고요. 이쪽에다가 화장대를 놓으면 사이즈가 딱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부부 욕실인데요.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요, 메인 욕실이랑 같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바닥도 미끄럼 방지 타일에 이렇게 줄눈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울 수납장 큰 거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양변기하고 세면대, 젠스타일 선반, 그리고 거-, 원형 거울까지 이렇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에 수전 있으니까 문 닫고 뭐 세안이나 간단한 샤워 같은 거는 문제 없겠죠. 욕실 문하고 여기 변기하고 공간이 좀 있어가지고 일 보실 때 다리 걸릴 역정은 없을 것 같아요. 안방 보셨으니까 이제 거실 보실 차례인데요. 여기 천장 보시면 삼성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에 요거 보이시죠? 전열 교환기까지 잘 시공되어 있어요. 환기를 따로 안 시켜도 안쪽 공기하고 바깥쪽 공기하고 순환시켜 주니까 뭐 환기시킬 때 좋으시겠죠. 지금 아트월 벽면도 아주 고급지게 잘 시공되어 있으니까요. 여기다가 뭐 티비 두시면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카메라를 반대쪽으로 돌려가지고요. 요 소파월 자리 보시기 전에 요 폭은 지금 삼 점 사 미터고요. 역세권에서 삼 점 사 미터면 사이즈 괜찮게 잘 나왔죠. 소파월 벽면은 실크 벽지로 이렇게 마감해 놨고요. 뭐 소파 큰 거 놓으신다면은 사 인용까지 넉넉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삼 인용 놓으시고 좀 공간을 좀 남겨놔 가지고 협탁이나 조명 같은 거 놓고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주방이 이쁘니까 주방에서 마무리를 할게요. 이렇게 교통의 중심지인 오늘의 현장, 분양 사무실의 요청으로 분양가와 실입주금은 비공개로 유선 상담만 가능할 것 같아요. 분양가가 다른 칠 호선 라인에 비해서 많이 저렴한 편이니까 분양가와 실입주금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요 대표번호로 연락해 주시면은 두꺼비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하마티비의 두꺼비 팀장이었습니다. 안녕.